안녕하세요. 코인채널 TV 인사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설명드릴 코인은 스톰엑스입니다. 요 코인 같은 경우 구독자님께서 개인적인 생각이 어떤지 궁금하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고요. 차트적인 부분과 수급적인 부분 그리고 호가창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설명을 한번 드렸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4월 26일, 4월 26일이면은 요때 정도 되겠네요. 요때 제가 금액대를 한 50원대 제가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요때 50원대 매수하신 분들은 이때 거의 뭐 70 얼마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다 익절을 다 하신 것 같아요. 익절을 다 하시고 수익이 아마 다 뭐 거의 한 20% 이상 다들 수익이 나신 상태였는데 또 이렇게 좀 빠지면서 많이 좀 손실이 났던 것 같아요. 거의 뭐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그 금액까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일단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지우고, 제가 예전에 했던 거니까 너무 이게 길어져서 좀 지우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좀 지우고, 너무 조금 설명을 좀 많이 드렸던 종목들은 좀 이렇게 좀 지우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워낙 이 종목들이 많다 보니까 좀 지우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저점을 찍었죠. 요 저점 찍고 지금 조금 움직이는 그런 모양새를 좀 보이고 있고요. 어저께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 알트코인들이 거의 바닥을 찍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요 바닥을 찍고 나서 조금씩 이제 반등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바닥 찍은 거의 뭐 요 라인이 거의 바닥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44원 정도. 제가 봤을 때 한 44원에서 40원 정도 잡아야 되나? 40원? 한 44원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바닥 라인을 44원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요때 이제 5월 11일 날에도 거래량 터졌을 때에도 요때 뭐 71원까지 갔으니까 한번 반등할 때는 이 코인 같은 경우는 무섭게 좀 반등하는 그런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 코인 같은 경우 제가 봤을 때 뭐 신규 진입을 하신다거나 그렇게 진입하시게 되면은 요 금액 라인에서 조금 분할로 매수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요 44원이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조금 지지하는 지지 라인입니다. 반등하면서 이렇게 올라갔던 라인이고, 그 전에 요때죠. 요때 이제 수급 들어왔을 때죠. 요때가 언제냐면은 3월 19일 날 들어왔을 때도 거의 뭐 80원 가까이 되는 금액까지 올라갔던 그런 수급이기 때문에 지금은 거의 뭐 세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만약에 진짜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요런 코인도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테마 자체가 플랫폼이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보조지표도 여기 보시면 이탈이 없고 계속 오히려 더 가격은 빠졌지만 오히려 더 매집을 꾸준하게 하고 있는 요런 보조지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요 코인이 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뭐 요 정도 금액이 있죠. 75원, 75원대 물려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게 만약에 상승을 단기적인 급등을 했을 때는 저는 73원 정도까지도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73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저점에 혹시라도 좀 관심이 있고 매수 타이밍을 잡으시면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알트코인들이 지금 한 달 이상 조정이 왔어요. 한 달 반 정도 조정이 왔는데 거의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조정을 깊게 했다고 봐요. 예전에 우리가 한 3개월 동안 올라갔던 거 거의 절반 이상을 다 반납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알트 쪽으로도 수급이 조금씩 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어저께 방송에서도 5월 말 정도쯤 되면은 이제 알트코인들도 좀 움직일 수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요번 주 주말 지나고 나면 이제 거의 뭐 한 달 반 정도 조정이 들어왔기 때문에 두 달 정도 넘어가는 그 시점부터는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면서 상승할 수 있다. 지금 딱 차트 모양으로 봤을 때 박스권이죠. 저점에서 박스권. 요때 저점 찍고 반등했다 다시 저점 자리로 왔어요. 그때 엄청 많이 빠졌을 때 저점 자리 와갖고 지금 다시 반등하려는 요런 자리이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만 잘 잡으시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시장의 흐름이 아무리 내 것만 잘 간다고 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도 생각을 하셔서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식개미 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단 주봉으로 봤을 때에도 뭐 이탈 부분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때 빠졌을 때도 보시면 거래량이 동반된 상태에서 빠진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요 저점 자리, 아까 전에 말했던 요 자리부터 지금 73원까지 어떻게 보면 박스 구간 자리라고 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월봉상으로 봤을 때에도 매집되어 있는 양이나 뭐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도 그렇게 특별하게 문제되는 부분이 없을 것 같아요. 요 예전에 한 건가 보네요. 요거 좀 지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번 달 중이라도 만약에 이 금액 70원대를 넘어간다라고 했을 때 주봉과 월봉의 차트 모양이 완전히 바뀌어 버리거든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5월달 말 정도 됐을 때 알트코인들 쪽이 상당히 좀 중요한 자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떤 코인이든 알트코인들이 먼저 누군가가 하나 움직이기 시작하면 나머지 코인들이 다 같이 움직일 확률이 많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서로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알트코인들도. 그래서 지금 메이저 코인들 입장에서도 지금 살짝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요런 구간이거든요. 그 전에 메이저 코인들이 많이 달렸으면 지금 메이저 코인들이 살짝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요런 타이밍이기 때문에 지금 반면에 alt들이 조금씩 이렇게 양봉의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예전하고 조금 달라지는 패턴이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만약에 요 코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45원 정도? 45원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잠깐만요. 요거 좀 지우고 45원 정도로 해서 분할로 매수를 조금 하시면 그래도 자리는 괜찮다. 제가 봤을 때 자리는 상당히 좋은 자리거든요. 지금 저점 찍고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조정받고 요때도 또 한번 올리면서 물량 테스트 한번 하고서 내려온 거기 때문에 만약에 상승하게 되면 이때 한번 물량 테스트하고 내려온 거기 때문에 상당히 가벼워요, 물량 올리기가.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요 코인에 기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요거를 분할로 매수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보조지표가 하나도 안 꺾어졌어요. 그리고 체결 강도로 봤을 때는 86 정도, 뭐 그렇게 부담스러운 건 아니네요. 그리고 매수가 매도보다는 조금 작네요. 좀 비슷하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약간 좀 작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약간 좀 조정을 하면서 빠지고 있네요. 15분 봉으로 봤을 때 15분 봉으로 봤을 때 상승했다가 지금 살짝 빠지면서 조정 구간이고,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문제되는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체결 강도가 지금 86이기 때문에 언제라도 어느 정도 물량에 대해서 이렇게 확보가 되면 또 이건 순식간에 바뀔 수 있는 물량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매물대만 뭐 해결돼도 이건 바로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체결 강도가 아직까지 80%대에 있다는 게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순식간에 이게 또 90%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이때 한번 터졌죠. 터져주고 나서 지금 요런 거니까 저는 뭐 요 코인에 대해서는 테마적인 부분이나 요런 자리적인 부분, 그리고 시장의 흐름, 지금은 이제 alt 쪽으로 살짝 이 메이저보다는 alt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5월 말 정도쯤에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조금씩 접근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어쨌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린 거고요. 저보다도 더 유튜브 방송 잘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니까 여러 영상들 참조하셔서 꼭 좋은 가격에 매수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